자, 1라운드 박스! 리셋하고 박스. 오케이. 어우, 너 가드 좀 올려. 킥복스 좀. 침착하게 봐, 침착하게. 너무 너무 급하더라. 첫 라운드 힘 다 빼지 말고 3라운드 다 한다는 생각을 해봐. 잽은 두 번씩. 툭, 툭. 오우, 좋아, 좋아. 너무 크게 나가지 마. 상대를 잘 보면서 해봐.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되겠어?
네?
간결하게 따당 완투 같은 거 정확하게. 자꾸 스위치를 왜 해? 스위치 대도 않으면서. 주저앉으면 안 돼. 끝까지 버텨내. 그렇지. 빈틈을 찾아내봐 한번. 자, 인사. 자, 2라운드 박스. 절대 복싱 정지하면 안 돼. 와일드하게 하면서 상대를 속이면서 배운 대로 하는 중요하지만 변칙을 써, 변칙을. 하체 밸런스가 안 맞고 치면은 펀치가 실리니 공격을 해도 그게 먹지도 않는다. 그게 바디를 잘 쳐야 돼. 바디를. 유진이는 헤드기어 끼고 주먹으로는 못 떨쳐. 바디를 쳐 떨쳐야지. 헤드기어를 끼고 다운이 잘 안 나는 법이다. 야, 선수 아닌 이상 힘들어 다운시키기가. 다 돌려. 그렇지. 끝까지. 어우, 잘한다. 끝까지 봐. 한 번 더 밀어. 킥복서 더 밀어. 더, 더. 한 번 더 해봐. 체력 쏟아부어. 아니, 바디를 못 치냐 이것들이. 그렇게 알려줘도.
30초. 야, 저 바디 한 방에 끝나는 대로 저 공간이 너무 많이 남는데 지금. 그렇지, 바디 맞았다. 한 번 더 위를 준 다음에 위를 줘야지. 얼굴 세게 준 다음에 줘야지. 자, 2라운드 끝. 3라운드 last round. 빠시. 그래, 불살라봐 한번. 그렇지. 어우, 좋아. 끝까지 보는 거야, 끝까지. 연타는 더 좋아. 우리 많이 늘었잖아. 어? 연결해봐, 연결. 그렇지. 연결해봐. 킥복스 연결해봐. 주먹 연타. 주먹 배우러 왔자. 연타를 해야지. 3개, 5개, 3개 해봐. 계속 해봐. 정지가면서 속이면서. 바디, 바디, 바디. 뭐 주면서 해야 돼. 라이트 바디. 이게 바디 각을 잘 모르니까 안 떨어지네. 연타, 연타! 연결해봐. 또 빠지지 말고 킥복서. 그렇지. 근성 있게, 근성 있게. 원투 바디. 바디가 없다. 아유, 금방 바디 잘했는데. 바디를 찔러야 돼. 30초! 뭔가 보여줘야 돼, 둘 다. 마지막이다. 빨리! 25초! 근성 있게 연타해봐. 연결. 3개, 5개, 3개, 5개! 원투 바디. 바디. 자, 인사. 아이고, 잘했어. 3라운드 자, 수고했어. 많이 늘었다. Good, good.
마스크 펴놓으세요.